여러분 안녕하세요. 패션e컴찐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패션 엠디는 무엇으로 평가받나? 엠디의 케이피아이를 주제로 얘기 나누려고 합니다. 케이피아이, Key Performance Indicator는 핵심 성과 지표입니다. 즉, 목표하는 과제와 성과 지표를 수립하고 그 달성도에 따라 한 해의 평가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온라인 패션 엠디의 주요 케이피아이는 뭐니 뭐니 해도 담당 브랜드 혹은 담당 카테고리의 매출과 손익입니다. 그 외 회사와 사업부의 전략 방향성에 따라 몇 가지 추가의 케이피아이가 설정될 수 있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온라인 패션 엠디를 패션 기업의 온라인 엠디와 온라인 플랫폼의 패션 엠디로 나누어 그 역할과 역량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그중 패션 기업에서 자사 브랜드의 온라인 비즈니스를 담당하는 온라인 패션 엠디들의 케이피아이를 먼저 살펴봅시다. 첫째, 매출 및 손익. 엠디가 담당하는 브랜드 혹은 사업부의 온라인 매출과 영업이익입니다. 모든 목표는 당초 설정된 경영계획 대비 달성률과 전년 대비 성장률로 측정됩니다. 둘째, 온라인 매출 비중, 즉 전체 매출에서 온라인이 차지하는 매출의 비중을 지속 확대하고 있는지입니다. 간혹 가장 이상적인 온라인 매출 비중은 어느 정도냐 하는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회사나 그 브랜드의 전략 방향성, 타겟 고객의 연령, 브랜드의 평균 객단가, 그리고 어떤 카테고리인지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자사몰 매출 비중. 다양한 제휴몰에 입점하여 판매하더라도 자사몰은 유통수수료가 없는 직영 채널이기 때문에 온 오프라인의 모든 유통 채널을 통틀어 가장 수익성이 좋은 유통입니다. 따라서 많은 패션 기업들이 자사몰 성장에 자원을 투입하고 있으며 같은 매출이라도 자사몰 비중이 높으면 수익 지표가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중요한 케이피아이가 됩니다. 넷째, 정상 매출 비중. 오프라인은 정상 매장과 아울렛이 분리되어 운영되지만 온라인에서는 정상 상품과 이월 상품이 동시에 판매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온라인 전체 매출 중 정상 매출의 비중은 브랜드의 건강한 성장과 수익성의 중요한 관리 포인트가 됩니다. 다섯째, 전략 상품 매출. 시즌 주력 상품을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에서 잘 판매하는 것은 중요한 목표입니다. 여섯째, 온라인 전용 상품 매출 및 판매율. 브랜드는 온라인 매출 활성화를 위해 온라인 고객에게 적합한 전용 상품을 기획하기도 합니다. 오프 대비 더 젊은 온라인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영라인을 기획하기도 하고 온라인에서 판매 효율이 좋은 특정 카테고리 상품을 추가 기획하기도 하죠. 온라인 스테디셀러를 carryover로 지속 생산하기도 하고 전년도 히트 아이템에서 디테일을 조금 줄이거나 소재를 변형해 온라인 전용으로 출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온라인 시장의 판매 트렌드를 잘 파악하고 있는 온라인 엠디가 상품 기획에 참여하여 성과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째, 신규 고객 혹은 젊은 고객층 확대나 구매 고객 수 증가 같은 고객 관련 지표를 주요 목표로 설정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 올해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특별한 프로젝트나 캠페인의 성공을 케이피아이로 설정하여 구체적인 수치나 진행 성과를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온라인 플랫폼에서 패션을 담당하는 온라인 패션 엠디들의 케이피아이입니다. 이들은 담당 카테고리의 다양한 브랜드를 소싱하고 히트 아이템을 발굴하며 매출을 증대시키는 역할이 가장 중요하므로 그 과정에서 고려해야 할 케이피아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담당 카테고리 매출 및 손익. 어떤 카테고리, 어떤 포지션을 막론하고 온라인 엠디에게 매출과 손익 지표는 가장 중요한 케이피아이입니다. 다만 패션 기업에서는 손익 지표를 주로 영업이익으로 설정하지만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기여이익 등 다른 손익 목표를 설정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영업이익이란 영업활동에서 발생한 수익에서 모든 운영비용을 차감한 후 기업이 본업으로 얼마의 이익을 남겼는지에 대한 지표라면, 기여이익이란 엠디가 일으킨 매출로 발생한 이익 중 판매를 위해 발생한 변동비를 제외한 손익입니다. 즉 회사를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고정비 등은 엠디의 의지로 줄이고 늘릴 수 있는 차원이 아니기 때문에 순수하게 엠디의 판매가 회사 손익에 기여한 부분만을 평가한다는 관점입니다. 둘째, 핵심 전략 브랜드 수. 월 매출 혹은 연 매출 얼마 이상 등 매출 달성을 위해 필요한 핵심 전략 브랜드 기준을 수립하고 파트너십 강화를 통해 해당 브랜드의 매출 규모를 키워가며 이러한 핵심 전략 브랜드를 더 다양하게 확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신규 브랜드 유치와 영업성과, 주요 신규 브랜드를 얼마나 많이 입점시켰는지, 그리고 그 브랜드들의 매출 기여도는 어느 정도인지를 측정합니다. 넷째, 독점 브랜드 혹은 독점 상품 영업성과, 타 플랫폼 대비 독점적으로 판매하는 브랜드와 상품의 매출을 측정하고 이것이 우리 사이트의 매력도를 높이는데 얼마나 기여했는지 평가합니다. 상품 차별화가 없다면 가격 경쟁에 매몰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사이트의 고객이 좋아할 만한 혹은 매출이 검증된 상품을 독점적으로 사입하거나 우리만의 피비 상품을 만들기도 합니다. 다섯째, 고객 지표, 구매 고객 수와 신규 고객 유입수 등의 목표 수립과 달성을 통해 플랫폼의 성장성과 시장 침투율을 높입니다. 여섯째, 객단가 혹은 장바구니 기준의 구매 단가, 평균적으로 각 고객이 지출하는 금액을 의미합니다. 구매력 높은 고객의 성장과 가치 있는 제품의 판매력을 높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마찬가지로 올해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특별한 프로젝트나 캠페인의 성공을 케이피아이로 설정하여 구체적인 수치나 진행 성과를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명확하고 도전적인 목표 설정은 엠디가 한 해 동안 어떤 성과를 위해 어떤 방향으로 노력할 것인지 전략을 수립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KPI 설정 시 현실성 있고 달성 가능한 수준을 고려하여 엠디들의 노력과 성과가 명확하게 반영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온라인 패션 업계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전문 용어, 이 정도는 알아야 대화가 된다 라는 주제로 얘기 나눠보도록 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